안녕하세요, 면상들입니다. 네, 참새와 시골쥐가 함께하고 있습니다. 방금 팻말 보셨죠? 네. 자, 오늘의 몰카 이선민 몰카인데요. 모르는 여자가 자신을 지목해서 1인 시위를 하고 있다면 이라는 몰카입니다.
걸린다.
네. <laughs> 이유도 정확하게 정하지 않았어요. 근데 먼저 지영 누나가 이 팻말을 도우미 분한테 전달을 해주고 몰래 촬영을 할 겁니다.
네.
더 해보세요. <laughs> 8분 채워야 되니까 더 해보세요. <laughs>
늦었어, 늦었어.
누군지도 모르고 말 거네. 강도일 수도 있는데. 왜 이렇게 늦었어? 뭐가?
팔자로 주고.
나 기다렸어?
나 기다렸어?
면도 안 해?
면도 안 해도 네 찐빵 같은 얼굴보다 나아. 어?
이빨 다 벌어져가지고.
악어뼈.
이빨 다.
<laughs> 여기 새까맣게 해서 먹겠나니까 벌어진 거였어.
요즘 딸딸기 그 영상도 엄청 핫하더만.
딸딸기. 딱히 뭐 그런 건 없는데 뭐 DM 같은 거.
DM 오면은 괜히 또 이제 찾아가서 얼굴 확인하고 그러더라고.
아니 얼굴을 한 번씩 확인하면 뭐 안 볼 수는 없으니까.
답장하냐 마냐가 이제 거기서 이제 근데 왜 아 너무 감사합니다 잘 봐주셔서 혹시 C컵이세요?
아, 웬만하면 나는 답장을 해드려.
왜 물어봐?
너는 없는 얘기를 왜 자꾸 지어내? 조용하랬지.
아니 근데 내 주변에도 소개시켜달라는 애 많아.
형도 몸도 이렇게 이러고 제 주변에서도 선민이 형 좀 소개시켜달라고.
맞아 맞아 맞아.
자기 이사 간다고.
<laughs> 옆에 짜장면 먹어도 돼? 먹으러 가도 돼?
짜장면 먹는데 참새 한 마리 날아 들어가가지고.
대가리 큰 새끼는 뭐 황두름이 아니야 그거? 페리카나. 아가리 나 아가리 이렇게 돼 있잖아.
아니지 2m짜리가 안 움직이는 새 있잖아.
어 누나.
선민아, 나 국회의사당 지나가고 있거든?
어.
근데 어떤 여자가 뭐 네 이름 적힌 거 뭐 1인 피켓 시위하고 있는데?
뭐라고?
어?
시위를 왜?
왜?
몰라, 내가 사진 찍어 보내볼게.
뭐 왔다.
봐봐.
야 뭐야 진짜야?
왜 그러는 거야?
아이씨 거짓말하지 마.
뭐가 거짓말하지 마야.
이거 또 뭐야?
이 사람
근데 이건 진짠데.
뭐야 이거? 이 사람? 지금인 거 아니야? 야, 가자 가자.
면상들이라고 하면 빨리 가서 이거를 피켓을
미쳤나봐. 어떡해.
팬들을 기만한 양심 없는 개그맨. 여보세요?
그 KBS 연구동 쪽이지.
그 주차하는 라인 있죠? 주차하는 라인 그쪽 문이야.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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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온다.
죄송합니다. 아, 여기서 한번 좀 빠져가지고 얘기 좀 하고.
어떻게? 저기 혹시 서운한 거 뭐가 있으셔서 그러는 건지 모르겠는데.
저 아는 분이세요?
어떡해.
아니, 방송국에서 이러시면 안 돼요. 왜냐면 이게 출처가 뭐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? 본인이 겪으신 거예요?
내가 형 기억 안 나, 이거?
야, 어떡해. 야, 근데 너무 쳐다본다. 야, 빨리 생각해봐. 뭐 잘못했는지 생각해봐.
형이 뭘
뭘 잘못했 내가?
이 형이 헌팅했나요?
제가 어떻게 기만했나요? 뭐 얘기를 좀 해주세요.
형이 진짜 나쁜 짓을 한 거야?
씨발, 솔직하게 얘기해. 뭐야, 너?
아니, 진짜 나쁜 짓을 한 거냐고.
아, 너 솔직하게 얘기해. 뭐, 뭔데?
아니, 진짜. 나
진짜 이러시면 안 돼요. 왜 그래요? 방송 관계자도 다 보고 있는데, 지금.
형 DM 많이 왔잖아.
야, 이제 성함만 말씀해 주세요. 성함만.
저 어떻게 얘기 안 하시지, 당연히.
뭐 내가 왜 사죄해야 돼?
아니, 근데
사과하는 게 맞아. 이거는 사과해야지.
아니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.
그러니까 뭘 잘못했어요? 그 대답만 해주시라고요, 좀. 대답만.
아니, 등지고 얘기하면 어떡해. 가리지 말라니까?
뭐 약 올리냐?
아니, 약 올리는 게 아니라 큰일 난다니까, 이거.
아, 이거.
일단 죄송합니다, 제가. 일단 아, 사람 너무 많잖아. 아, 잠깐. 아, 찍어간다니까, 사람.
야, 화가 많이 났잖아.
혹시 이 형 구디에서 봤어요? 구로 디지털 단지.
좋은 시 아니죠?
좋은, 아니, 이선민 맞잖아, 형.
야, 써있잖아.
야, 이거 진짜 안 된다, 이게 사람.
아, 왜 그러냐. 왜 그래.
아, 진짜, 진짜 안 된다. 아이씨. 아이씨.
야, 왜 그러냐. 빨리 사과해.
와, 아니, 형 맞으니까 웃긴 건데.
아니, 아,
일단 무릎 꿇어.
아,
일단 무릎 꿇어. 아, 그게 맞는 것 같아. 지금 여기서 안 내려주잖아.
아, 그럼 혹시 좀 무릎 꿇고 사과 드리면 조금 마음이 풀리실 것 같아요?
아, 뭘 무릎을 꿇냐.
야, 맞대잖아.
아, 형 처음 듣다.
야, 불안해, 이거.
뭐가?
뭐, 장난 같냐?
불안해.
저거 울잖아. 어떡해, 울지 마세요.
그러니까, 이렇게 할 수 있는 분이잖아요. 그러면 저한테, 방송국에서 이렇게 하지 마시고, 커피라도 한 잔 드시면서 이 말씀을 나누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니, 그냥 무릎을 꿇어.
무릎을 왜 꿇어, 이씨. 무릎을 왜 꿇어, 이씨.
아니, 무릎 꿇으면 괜찮아진다고 아까 말씀하셨잖아.
아, 씨, 아, 안 돼.
사죄하고 자숙하래잖아.
정중하게, 정중하게.
정중하게.
왜 때리냐?
저분이 때렸잖아, 지금.
어?
이분 때려.
형, 이랬어. 잠깐만. 야, 어서. 잠깐만. 너 가만히 있어봐.
아니, 언론에 노출시키고 싶으니까 그런 거 아니야. 이거 진짜 위험한 거야.
이건 너가 책임져야 돼.
언론에 노출시키시려고 하시는 거잖아.
아, 진짜 이러면 안 돼. 사람들 많이 나오니까.
이제 면상들 끝이야, 이러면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씨발, 구라지, 이거.
고릴라 왜 하신 거예요? 일로 오세요. 일로.
아, 누구신데요?
자, 여기.
아, 거짓말하지 말고 지금 뭔 소리 하는 거야.
형이 감사해서 몇 번 쏘셨어요?
아,
고릴라 스타일 어때요?
머리 때리는 거 맞아요? 본인이?
<laughs>